구독 안 하면 에바. 저의 이런 거 처음 찍는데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게 라면 끓이는 거거든요. 진짜 라면 맛있게 끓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가장 저의 요즘 최애가 아니라 앞으로도 최애인 틈새라면이랑 계란 하나, 그리고 물량, 가장 중요한 진짜 맛있게 할 수 있는 물량 할 수 있는 집에 흔하게 있는 국그릇 있죠. 국그릇 하나랑요. 그리고 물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그냥 집에서 드시는 생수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라면, 국그릇, 집에 아무 그릇 그릇이어도 돼요. 국그릇 크기가 한 기본 그냥 국그릇 집에 드시는 걸로 하나 한 개 거의 비슷하거든요. 물량은. 그리고 계란 한 개, 계란은 필수죠. 그리고 물, 생수 해주시면 되는데, 할게요. 먼저 국그릇에 저는 이거는 내려오는 라면물의 비법인데 진짜 처음 알려드린 거예요. 이렇게 끓여 드시면은 진짜 맛있어요. 이 국그릇이죠. 가득 한 컵, 진짜 가득. 이 넘칠랑말랑 넘칠랑말랑 할 정도로 가득 한 컵 해주시고, 그리고 이건 다 따라도 되거든요. 한 컵 반, 딱 반 정도 될 거예요. 한 컵 반 넣어주세요. 물 양 때문에 되게 이렇게 맛있어? 할 수도 있어요. 그럼 가스불 켜고 불 오픈. 파이어! 세게 해도 돼요. 저 물 끓는 거 똑같아요. 저의 최애 틈새라면 한번 이렇게 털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이거 그릇 아세요? 저희 분식집 가면 라면 항상 넣어주는 그릇. <laughs> 저희 집에 무조건 있습니다. 자취생분들한테는 있어요. 끓이기 전에 건더기를 그냥 먼저 넣어주셔도 돼요. 네, 넣으시고 이렇게 약간 뽀글뽀글 뽀글뽀글 스물스물 이렇게 올라올 때쯤에 수프를 넣어주세요. 네, 넣어주시고 여러분 이렇게 물이 팔팔팔 끓을 때 살짝 중간 불로 해주시고 면을 부스러기 먼저 넣어주시고 면을 맨 처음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주시고 저는 이렇게 한번 숭덩숭덩하고 살짝 세운 다음에 아까 계란 있죠? 이렇게 해서 슝 넣어주시고 반대로 이렇게 덮어주세요. 강불로 한 다음에 지금 44분이거든요. 3분, 47분이 될 때까지 뚜껑을 닫고 팔팔팔 끓여주시면 돼요. 3분 끝! 3분, 꼭 3분만 끓여야 되고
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알아?
이렇게
진실이란 걸 발견했는데
해주시면 딱이에요.
세상이 조금 더 변했.
정말 꼬들.
당신 눈에서
짜잔! 에바표 라면 완성! 그래서 이거 보세요. 근데 저는 좀 특이하게 김치를 잘 안 먹어요. 대신 김치 대신 먹는 게 있습니다, 여러분. 뭔지 아세요?
아빠도
바로 바로 따라라라따 맥주예요. 저는 지금 빙동거리면서 저는 김치 대신 맥주를 마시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
너만 졸졸 따라다닐 거야.
여러분 뭐라고요? 구독 안 하면 에바. 안녕.